세종시에서 가장 싼 공급 삼십사 평 아파트 탑텐을 소개합니다. 백 세대 이상, 세대당 주차대수 한 대 이상, 공급 서른네 평, 사 층 이상, 최근 삼 개월 이내 거래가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순위를 선정했습니다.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른 평형대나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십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 이 단지 한신 휴플러스 제일 풍경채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총 팔백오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가온 이 단지 한신 휴플러스 제일 풍경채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육억 구백만 원입니다. 다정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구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 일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총 천육백삼십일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가온 일 단지 힐스테이트 세종 이 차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. 다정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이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팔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 십이 단지 더하이스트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총 칠백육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가온 십이 단지 더하이스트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다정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칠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다정동에 위치한 가온 삼 단지 한신더휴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총 천육백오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가온 삼 단지 한신더휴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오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다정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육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소담동에 위치한 세샘 이 단지 한양수자인 와이즈시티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총 천삼백구십칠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세샘 이 단지 한양수자인 와이즈시티 아파트는 최근 여섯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오억 육천팔백팔십삼만 원입니다. 소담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팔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칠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보람동에 위치한 호려울 구단지 한양수자인 와이즈시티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총 칠백칠십삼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호려울 구단지 한양수자인 와이즈시티 아파트는 최근 여덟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오억 삼천육백육십이만 원입니다. 보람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십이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종촌동에 위치한 가재 십일 단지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삼 년에 지어진 총 육백구십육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
가재 십일 단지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는 최근 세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오억 삼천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종촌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백 퍼센트 수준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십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고운동에 위치한 가락 십일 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카운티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총 육백칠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가락 십일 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카운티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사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. 고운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백 퍼센트 수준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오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아름동에 위치한 범지기 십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사 년에 지어진 총 천구백칠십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범지기 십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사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. 아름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백 퍼센트 수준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팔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세종시 한솔동에 위치한 첫마을 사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이 년에 지어진 총 삼백이십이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첫마을 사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는 최근 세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사억 이천팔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한솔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백 퍼센트 수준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종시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삼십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